안녕하세요. 목단아씨당입니다. 이번은 음력 구월이고 양력으로 시월달 한 달의 운세에 대해서 간략하게 알아보는데, 나이별로 띠별로 조심해서 넘어가야 될 거, 조금 신경을 써야 될 거, 그런 부분만 말씀을 한번 드려볼게요. 자, 이번엔 소띠예요. 소띠도 정축생들 스물셋이고요. 금전이 이번 달은 이상하게 본인 스스로가 자꾸 손해보는 짓을 좀 많이 할 수가 있고, 또 안 써도 되는데 자꾸 쓸 일을 자꾸 만들고요. 그리고 자꾸 갖고 싶은 게 많아지는 것처럼 자꾸 쓰고 싶은 일이 많아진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이번 달은 좀 손재가 많이 날 수가 있으니까 쓰실 때 조금 심사숙고하세요. 지금 쓰고 나서 다음 달, 다다음 달이 조금 괴롭고 고로울 수 있다는 점, 그 점 좀 유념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또 이번에 을축생이에요. 서른다섯이죠. 을축생 서른다섯들 이번 달 같은 경우는 마음이 조금 편안해지는 달이 될 수는 있겠어요. 이번 달은 조금 금전도 사실은 고민은 항상 했다 하더라도 조금은 내려놓을 수 있는 달이 될 수가 있고, 풍족하진 않다 하더라도 메우는 데에 답답함은 없을 것 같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도움의 손길이 이루어지는 달이기 때문에 마음으로라도 의존할 수 있는 사람이 생긴다든지, 아니면은 내가 힘들 때 이야기라도 들어주는 사람이 생긴다든지, 아니면은 내가 지금 코 빼고 있는데 어, 문 열고 나오라고 손을 건네주는 사람이 든다든지, 이렇게 이번 달 같은 경우도 협력이 되고 나를 도울 기인이 좀 붙는 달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자, 그리고 계축생들 마흔일곱이잖아요. 계축생들 같은 경우도 이번 달은 사실은 금전적으로도 답답하진 않아요. 그렇지만은 무엇보다 왔다 갔다 이동하고 움직이시는데 조금만 유념하시면 좋겠고요. 그리고 사람들이 많이 모여있는 장소에서 특히나 억울한 일 안 당하게 좀 조심하시면 돼요. 그것만 그렇게 좀 유념하시면 될 것 같고, 신축생도 오십구 세 이번 달 같은 경우는 자리를 옮기거나 이리 가야 되나 저리 가야 되나 공로를 한다. 그래서 궁리를 하고 있다. 그래서 지금 여름 지수를 좀 기다려왔다. 그럼 이번 달은 움직이는 거에 대해서 고민을 좀 했다면 해소를 해보셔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그걸 좀 중요하게 생각하셔도 될 것 같고요. 또 기축생들 같은 경우는 올해 칠십일 세잖아요. 기축생들은 갑자기 느닷없이 오는 병이 좀 있을 수 있으니까요. 이번 달에는 건강하게 좀 한 달을 보내야 되기 때문에 병원 가는 걸 좀 게을리하지 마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식구들 간에 조금 안 좋은 소식은 좀 많을 수 있어요. 뭐 이렇게 누가 아프시다거나 돌아가셨다거나 그런 소식을 뭐 이 나이 때 되면 많이 받지 하시겠지만 조금 더 많은 달이 될 수 있겠습니다. 그런 거를 좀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이제 구월 한 달에 이제 띠 운세에 대해서 좀 간략하게 나이별로 띠별로 말씀을 드려봤는데, 좋은 띠도 있고 나쁜 띠도 있고 이제 달달마다 조금 운수가 좀 같이 가지 않고 달리 갑니다. 그리고 생년월일을 다 넣어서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라 띠로 가지고 간략하게 어, 말씀을 드리니 내 상황과 안 맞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시기를 참고하시라는 의미로 또 한번 이 영상을 제작을 한번 해봤습니다.
앞으로도 관심 많이 가져주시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하단에 있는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면서 저의 작은 이웃이 되시면 어떨까요? <laughs> 감사합니다.